잠깐만요. 지금 발이 아프고 쩔뚝거려서 일하는데도 또 잘렸어요. 거기에 잘린 게 은혜야. 왜냐? 그러니까 주님 곁으로 왔지. 그죠?
예.
할렐루야. 한 말씀만 하세요. 이제 김영화 목사님 한 말씀 할 거니까.
제가 그 김영화 목사님이 제가 그 빛나는 새별 교회에 있을 때 저기 그 발가락이 다 치료를 하나님께서 치료를 해주셔갖고 발가락이 지금 다 5개가 다 있었어요.
치료받았어. 잘렸어. 다 잘렸어.
4년 전에는 발가락이. 근데 제가 당뇨병이 합병이 와갖고 치아도 다 빠지고 지금 치아도 밑에 가는 틀니예요.
눈도 안 보이잖아.
근데 하나님이 그래도 감사하게 틀린데도 지금 그 찬양을 하게끔 해주셔갖고 제가 극동방송하고 CTS 나가고 1등 했거든요.
1등 했어.
제가
그래도 안 해서 지금 사역을 하겠어.
그 하나님께서도 그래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 신림동에 그 왕성교회라고 있어요. 길자연 목사님 있는 교회 앞에 홈마트라고 지하주차장에서 주차관리를 야간에만 지금 180만 원 받고 야간에만 나갔는데 2년 6개월을 했어요. 야간에만. 그래서 주일날을 주일성수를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긴 평일날 시기에 갖고 그 나갔는데 발가락을 이제 그때 저기 그 왕성교회 나가기 전에 김영호 목사님이 내가 고대 병원에 예약을 해놨는데 안수받고 발가락 다 났어요. 그런데 지금 발가락이 다 났댔는데 또 지금 그때 직장을 안 나가야 되는데 직장을 나간다고 그 수서에 경비를 냈댔어요. 우리 안 사람이 또 일을 나가야지 생활이 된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아파트 관리비라도 내야 된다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또 그래가지고
동산.
일을 하면서 사역 하시 쉬시는 일도 해야지 또 경제도.
겨울에 2월 달에 왼쪽 새끼발가락이 동생이 왔어요. 동생이. 그래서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더라고요. 까맣게.
왜 안 나왔어?
교회 안 나왔을 때. 그때 교회 나갔으면 제가 발가락 5개를 안 잘랐는데 지금 발가락 5개를 자르는 상태에서 있다 보니까 걷지도 못해요.
안 아유,
이게 왼쪽은 엄지발가락만 있고 4개를 자르고 오른쪽은 엄지발가락 자르고 4개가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 오늘도 기타를 메고 올라가 그랬더니 제가 하나님이 그래도 감사하게 제가 기타를 엄청 잘 칩니다.
아유,
그래서 지금 무거워갖고 발가락은 5개는 없지.
못 들고.
제가 집이 수서 있는데 세곡동 여기까지 2시간 반 걸려요.
간신히 왔어. 세곡도. 그렇죠. 엄청 오래.
그래가지고
비서도야지. 비서도.
차하고 기사가 올지어다 그랬어요.
예, 간단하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
예, 예, 그래서 여기 오니까 다시 돌아오니까 너무 좋아요.
다시 돌아왔어요.
아멘.
아멘.
여기 앞으로 열심히 와서 찬양하려고.
아멘.
아니, 눈동자가 바뀌어졌어.
며칠 전에 오셨는데 눈이 완전히 시벌겋게 다크서클 있죠.
새빨개졌어.
밑에가 아주 시커맸잖아요. 근데 이게 다 벗겨졌어요 지금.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바뀌어졌어.
그래서 아직 그때 발을 고쳐주셨어요. 고대병원에 예약해놨는데 안수해 주세요. 그래서 발에다 안수했는데 바로 고쳐주셨어요.
아멘.
그랬는데 동상 걸린다고 제가 일 그만 나가라 그랬어요. 겨울이니까 동상 걸려서 위험하다. 그거는 주님이 제 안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순종을 안 하시고 마누라 무서워가지고 일을 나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됐는데 교회를 계속 못 나왔어요. 일하느라고, 세상 일하느라고, 찬양사역자인데.
처음으로 8년만
바깥에 나가서 영등포에서 우리 주하라 사모님, 권기수 목사님이 같이 할 때 노방전도 영등포 구청 앞에 공원에서 기타 치고 성량이 얼마나 좋은지 마이크가 필요 없어요.
기타 치면 좀 마이크 없어도.
그냥 계속 거기서 찬양을 하면 사람들이 찬양 소리를 듣고 와요.
아멘.
그래서 우리 권기수 목사님 복음 전하고 저도 복음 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때부터 떠난 거예요.
엄청 안 가.
19년도부터 19, 20, 21, 22, 23, 25, 5년 됐죠.
많이 안. 5년, 5년.
만으로 5년 만에 돌아왔어요. 근데 엊그저께 오셨을 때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근데 버스 정류장 가시기 전에 버스 정류장에 앉혀놓고 주님이 기도를 해주래.
눈물로
근데 제가 창피하지도 않은 거예요.
눈물로
그래서 그냥 눈물이 쏟아져가지고 버스 정류장에 앉혀놓고 그냥 눈물 콧물 쏟으면서 막 기도를 지나가는 사람 쳐다보는지도 몰라.
지나간 사람 다 쳐다.
눈물 콧물. 그래서 안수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얼굴이 환해지고, 조아라 사모님 아시죠?
아멘.
보셨죠? 하나님이 지금 많이 치료하셨어요. 이제 완전히 고치셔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써주실 줄 믿습니다.
만져주셨어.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니.